곡식을 사기 위해서 애굽으로 갔던 야곱의 아들들, 처음에는 그 곡식을 제대로 사오긴 했지만 그 자루 안에 돈이 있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식을 사러 가지 않을 수가 없었기에 또 거기밖에는 없었기에 또 다시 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 첫 번째 갔을 때 요셉이 얘기하죠. 너희들이 동생이 있다 그랬는데 다음에 올 때는 동생대로 와라. 그렇지 않으면 여기 시므온 감금시켜서 지금 그가 그를 만나지 못한다 하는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그것을 야곱에게 얘기를 했고 야곱은 어쩔 수 없어서 지금 그의 막내 아들 베냐민, 자기의 피와 같은 아들, 그야말로 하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했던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번에 곡식을 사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오는데 보니까 거기 은잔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루 속에. 누구의 자루? 베냐민의 자루 속에. 그러니까 뭐 꼼짝없이 이제 걸린 거죠. 자, 그러면서 다시 이제 돌아옵니다. 어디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요셉에게로. 그러면서 이제 유다가 어떤 일을 얘기하는지 오늘 그 유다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4절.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지금 여기 이제부터는 누가 나오냐면 유다, 그리고 유다와 그의 형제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이제 그렇게 주인공이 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주인공이 되는 것은 루벤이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었죠. 왜? 맏아들이니까. 그런데 이 맏아들이 잘못을 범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몬, 레위 이런 친구들도 잘못을 범했고, 그러면서 지금 유다가 이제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유다의 그 정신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의 후손을 통해 그 왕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메시아가 나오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그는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유다와 그의 형제들. 그러니까 지금 유다는 옛날의 유다가 아닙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변화된 유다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지금 요셉이 일부러 그 자리에 있었겠죠. 그들 형제들을 만나기 위해서 그의 앞에 땅에 엎드렸어요. 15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나는 알고 있다.
너희들의 잘못을 알고 있다. 너희들 그거 생각하지 못했느냐 하면서 지금 그들을 다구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내가 너희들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전능한 하나님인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나는 알고 있다. 내가 누구를 속이고 누구를 속인다 하더라도 나는 속일 수 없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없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생각은 하지 말아야 돼. 아예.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요셉도 하는 말이, 야, 내가 점을 잘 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난 모든 것을 알고 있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16절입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을 발견한 자가 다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지금요, 여기 유다가 하는 말이, 유다가 지금 모든 형제들의 그야말로 생명을 책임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완전히 지금 이 야곱 가문의 지금 대변인이 된 거예요. 누가 대변인으로 세웠나요? 아니죠. 자기 스스로 쓴 거예요. 가기 전부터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 만약에 베냐민에게 문제가 생기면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자기의 말에 대한 책임도 있지만, 그리고 실제적으로 자기는 이 베냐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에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 요셉의 시험 중에서 첫 번째 시험 뭐라 그랬어요? 그냥 기쁘고 즐거울 때 함께 있는 것, 그거는 이제 봤어요. 합격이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없어. 합격. 두 번째는 이 어려운 위기 속에서 베냐민을 보호할 수 있느냐, 그리고 온 가족 식구가 하나 될 수 있느냐, 이것을 지금 보고 싶은데 유다가 지금 나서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시험에도 사실은 합격하는 건데, 보세요. 지금 여기 유다가 말하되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베냐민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베냐민의 자루 속에 그 은잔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놈이 아니면 제가 우리 막내가 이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우리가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요셉이 지금 캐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지금 여기 유다가 지금 모든 사람의 이 대변인이 되어서 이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벌써 캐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그러면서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아니, 잔이 발견된 자만 그렇게 하라 그랬는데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 우리라고 이 표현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우리는 운명 공동체야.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공동체야. 이미 지금 뭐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언약 공동체가 지금 형성이 되고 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걸 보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언약 공동체가 되어서 12지파가 하나가 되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냐? 이것을 지금 하나님 보고 싶어서 지금 그들에게 이러한 시련이 있게 만들고 그리고 이러한 모습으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지 않으면 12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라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입니다. 유다가 바로 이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은, 아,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 되어 가는구나. 그리고 이 가족의 역사가 결국은 뭐가 돼요? 이스라엘 공동체로 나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유다에게는 이러한 책임감, 그리고 자기가 모든 이 형제들을 변호하려고 하는 이 마음, 이거죠. 베냐민으로서는 어떻겠어요? 베냐민의 마음은 아주 그야말로 든든한 뒷배가 있고 든든한 이 보호자의, 아, 정말 나를 보호하는 저 형이 나를 대신해서 이렇게까지 희생하는 말을 하고 있구나. 정말 저 형 내가 믿을만해. 베냐민이 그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자기가 사실은 지금 죽어야 할 상황인데 형이 나서서 이렇게 해주니까 말이죠. 지금 이 유다는 이렇게 지금 모든 자기 형제들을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책임이 뭐예요? 모든 책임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면서 이 절도 사건의 책임을 우리 형제 우애로 모든 것들을 이겨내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다시 읽어보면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아무 말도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아무 설명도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니까? 우리는 정말 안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지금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냈으니, 야, 이게 기가 막힌 말이에요. 지금 당신이 찾아낸 게 아닙니다. 누가 찾아냈어요? 하나님께서 찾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을 이렇게 찾아내셨습니다. 지금 하나님에 대한 고백도 지금 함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찾으시면 어떤 경우라도 찾아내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유다가 지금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뭐를 깔고 있는 걸까요? 지금 옛날에 우리가 요셉에게 지은 죄, 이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찾아내시고 계신다. 이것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느냐, 그 말이에요. 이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찾아내십니다. 하나님이 찾아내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감출 것이 없습니다 하는 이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셉에게 이 얘기를 하면서 지금 옛날에 우리가 요셉을 지금 이렇게 팔아먹은 것 하나님이 지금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지금 찾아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지금 뭔가 여기에서 그 복선을 깔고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가 이 잔을 발견된 자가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그러니까 베냐민을 따로 구별하지 않아요. 우리는 공동체야, 운명 공동체야. 그러면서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현실을 그대로 긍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그러면 여기 요셉은 이 말을 하며 요셉에게 지금 모든 것들을 설득해가는 작업과 함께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지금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요, 굉장한 문학작품으로 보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대화법까지도 우리는 여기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 뭐예요? 어떤 일이 있다 그러면 현실을 긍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있는 것을 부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 있는 그대로를 지금 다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면 이 부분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 말이에요. 그 지금까지도. 예. 근데 어쨌든 유다는 이러한 것을 굉장히 논리적이면서 그리고 신앙적이면서 그러면서 모든 것을 설득할 수 있는 설득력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것을 지금 원한 거예요. 요셉이 어쩌면 듣고 싶은 대답을 지금 그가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죄악을 하나님이 찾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발견된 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동체가 다 책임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얘기를 듣고 싶은데 지금 점점점 그 대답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7절입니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뭘 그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노예가 되겠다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아니야, 아니야, 한 놈, 그놈만 내가 잡고 나머지는 다 올라가. 그러면 형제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 어쩔 수 없다. 우리가 그냥 한 놈은 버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아버지한테로 가야 되지 않겠냐? 우리 고향으로 가자. 아유 뭐 이러면서 갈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 저놈 아버지한테 사랑받더니 그래, 잘 됐다. 옛날 같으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 요셉 그놈 하나 없애버렸는데 야, 이게 잘 됐단 말이지. 우리 배다른 놈 그 아버지의 사랑만 받고, 예, 쟤 때문에 우리는 다 사랑 못 받고 했는데 그냥 그러고 끝내자, 이럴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언제예요? 20년 전에는 그렇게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 지금 요셉이 얘기하기를 아니야, 쟤만 남겨놔. 그리고 너희들은 그냥 가도 돼. 너희들은 평안히 돌아가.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요셉이 지금 정곡을 찌르고 있는 거죠. 너희들이 나한테 한 그것을 지금 내 동생한테도 그렇게 하는 것 아니야 하는 것을 지금 묻고 있는 것이죠. 그때 이 갈등이 있어야 하는데 갈등이 없어요. 놀랍게도.
자, 보세요. 18절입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이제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나간 거예요. 이제는 내가 좀 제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내가 지금 한 말씀을 좀 드리게 하옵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여기서 지금 얘기할 때 참 놀라워요. 이게 바로 대화법이에요. 지금 있는 그대로 현실을 긍정하면서, 그리고 공손함과 예의를 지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겸손하잖아요. 예? 이게 바로 우리가 대화법이라 그 말이에요. 내가 겸손하게 다른 사람보다 밑에 있으려고 했을 때 저 사람과 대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가 그 사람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저 사람이 얘기하려고 하겠어요? 절대 얘기 안 해요. 그리고 어쩌면 대등할 때에도 어쩌면 얘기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은요, 내가 밑에 내려앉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가까이 가서 나를 아주 낮추면서 이 종에게 노하지 마옵소서. 그리고 주는 바로와 같으십니다. 이 자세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해요. 우리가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의 자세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결정이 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자세가 정말 어떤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지금 유다가 그것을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떡합니까? 지금 제가 꼭 한 말씀만 좀 드릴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 하면서 지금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지금 자기의 얘기를 유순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언서 15장 1절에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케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지금요, 유순한 대답을 지금 하면서 지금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창조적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주장을 하겠다. 요셉이 보기에 이놈 지금 자기 주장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자기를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구나. 아, 지금 겸손하게 이걸 뭔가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요셉이 갖게 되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에게 지금 자기는 낮은 자세로 있지만 결국은 뭐예요? 지금 상대방에게 내 얘기를 지금 다 하려고 하는 이 마음의 이 초석을 다 깔고 있는 것이죠. 이게 그러니까 유다가요, 지금 대단한 지금 뭐예요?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읽어보면요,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예. 그 다음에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주님은 그렇게 높으신 요셉 당신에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19절 설명을 하기 시작하죠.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그 첫 번째 왔을 때 종에게 물으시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그러면서 그 자기의 과정을 진지하게 지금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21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지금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따지듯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당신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지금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요, 과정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을 지금 설득해가는 과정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21절에 보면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22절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지금 아버지와 그 베냐민의 생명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연결되어 있어요. 완전히 하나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를 데리고 오면 그가 아버지가 떨어지면 우리 아버지 죽어요. 우리 아버지 지금 죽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러면서 아버지 생각하는 얘기들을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이게 진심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정말 저 사람이 진심이 담겨 있는가? 아니면 저가 뭔가 이게 추릭을 쓰고 있는가? 뭔가 거짓을 얘기하는가? 여러분, 사람은요, 영적인 존재이잖아요. 이게 대부분 압니다. 개들도 아는데, 예? 개들도요, 예? 자기 주인이 지금 자기에게 화내고 있다, 아니면 자기를 좀 놀리고 있다, 이 개들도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주인은요, 얼마나 꼬리치고 반갑게 맞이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좀 덜 꼬리를 덜 쳐요. 한번 보세요. 몇 개나 몇 번 치나. 여러 번 치면 이건 정말, 아, 쟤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벌써 개들도 아는데, 동물도 아는데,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데 그거 모르겠어요. 지금 아, 저 사람이 지금 진심이 여기 담겨 있구나. 뭐예요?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구나. 또 지금 동생 베냐민을 사랑하는구나. 그들의 생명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지금 얘기하면서 두 사람을 다 구원하고 싶은 이 마음이 있구나 하는 것을 지금 요셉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그 얘기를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22절 다시 읽으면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이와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서 그는 이 생명의 아버지와 아들과 떨어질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 요셉 당신께서 이렇게 오라고 했으니 우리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24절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생명의 아버지와 베냐민과 떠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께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아버지에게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자초지종을 얘기하면서 그 감정이 지금 얼마나 지금 여기 진지한 감정이 거기 들어가 있겠어요.
그의 마음에 정말 이 진실함이 여기 녹아져 있다는 것을 누가 알아요? 지금 요셉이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25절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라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우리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정말 유다는 이제는 그야말로 목숨이 저분에게 달려있다, 저 총리에게 달려있다 하는 것을 지금 알고요. 우리는 그냥 읽어가지만 그때의 그 심정은 이루이루 말할 수 없는 지금 유다의 여기 솔직한, 뭐 죽으면 죽으리라, 예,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라, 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요셉의 그 아버지 야곱의 그 마음까지도 지금 읽어내면서, 그리고 또 지금 유다의 요셉의 지금 마음도 읽어내면서 지금 형제들을 지금 대변하면서, 지금 이게 보통 힘든 과정이 아닐 겁니다. 예, 이게 쉽게 읽어갈 얘기가 아니에요. 어쨌든 그는 책임감 있게, 그러면서 정말 자기의 그 겸손함과 신앙이 여기 다 녹록히 녹아가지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버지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신 요셉에게 지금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관계성들을 지금 여기서 형성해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 보면요, 우리가 한 사람을 보면 저쪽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질 수 있어요. 또 이쪽으로 내가 방향을 틀면 저쪽 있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끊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모든 관계를 지금 다 이어질 수 있는 게 뭐예요? 그게 마음의 진실함을 토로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의 진실함이 있다 할지라도 이걸 얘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릴 때부터 자기 마음의 표현을 이게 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얘기들을 할 수 있을 때 거기에 진실함이 담겨질 때 바로 뭐예요? 사람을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요셉의 마음을 지금 사로잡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되는데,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우리가 볼 겁니다. 우리가 내 마음의 얘기들 서로 얘기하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요, 이런 훈련이 안 돼 있으면요, 뭐 그냥 누구랑 뭐 싸우면 그냥 너는 너야 나는 나야 하고 이거 평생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부싸움을 하더라도요, 그냥 풀지 못합니다. 왜? 자기 마음의 표현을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대로 그냥 평행선 긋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결국은 에이 그냥 끝내버릴까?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어떤 일이 다 있어요. 누구나. 일 없는 사람 없어요.
예, 위기가 없는 사람 없어요. 예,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 가느냐 하는 것이죠. 이게 대화를 하는 그 대화의 법이죠. 오늘 여기 유다를 통해서 정말 다른 것도 여러 가지로 배울 수 있지만 이 대화법까지도 우리가 배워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이 현실을 그저 긍정할 건 하고 그 다음에 겸손한 자세로, 그리고 이 과정을 정말 내가 이 마음에 있는 것을 진실함으로 얘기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연결되는 고리가 생겨나기 시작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진실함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이러한 복된 삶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